안녕하십니까. 한국시니어과학기술인협회 김성철입니다. 오늘은 고분자 재료의 활용에 대해서 특히 첨단 전자산업과 의료용에 어떻게 활용되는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강의는 우선 고분자 재료에 대한 서론과 그 다음에 전자산업용 고분자 재료, 의료용 고분자 재료 이런 순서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고분자 재료가 어떤 것인가 하는 걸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쓰는 재료가 크게 나눠서 3대 재료가 있습니다. 무기재료, 금속재료, 고분자 재료. 우리 인류의 역사를 보면 초기에 석기시대를 지나서 청동기, 철기 시대를 지나서 이제 이 두 개는 사실은 무기재료, 금속재료입니다. 이제 20세기에 들어와서 비로소 플라스틱 시대가 왔습니다. 이 플라스틱이 고분자 재료입니다. 고분자의 정의를 보면 분자량이 1만 이상이며 화학결합으로 연결되어 있는 화합물을 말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에틸렌이라고 하는 화합물이 있는데 분자량이 28입니다. 이 에틸렌을 한 1000개를 쭉 반응을 시켜서 실같이 쭉 연결해 놓으면 분자량이 28,000이 되고 폴리에틸렌이 됩니다. 그럼 이제 이것이 고분자가 되는데, 폴리에틸렌은 여러분 가정에서 정량제 봉투로, 쓰레기 봉투로 쓰는 그 비닐 필름이 폴리에틸렌입니다. 이 고분자는 사실은 천연에 있습니다. 우리가 섬유로 쓰는 면이나 양모나 또 누에고치에서 나오는 견이나 마나 이런 것들이 천연 고분자고, 또 고무나무에서 나오는 수액을 가지고 채취되는 천연 고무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나무를 잘라서 이제 목재로, 가령 책상이나 걸상이나 이런 목재로 쓰는 재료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런 천연 재료들은 그 생산량이 한계가 있는데 인구는 폭발적으로 증가하기 때문에 도저히 이 천연 고분자 가지고 수요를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천연 고분자의 구조를 잘 분석을 해가지고 그거하고 비슷하게 인공으로 합성하는 이제 고분자가 합성 고분자입니다.
여기 보시지만 우리 몸을 구성하는 생체 고분자, DNA, RNA, 단백질 이런 것들도 다 고분자입니다. 특히 DNA는 분자량이 수억 정도 되면서 그 안에 이제 아데닌, 구아닌, 타이민, 사이토신 같은 네 가지 염기가 순서대로 배열이 되어 있는데, 그 배열되어 있는 순서에 따라서 우리 몸의 유전 정보가 이 DNA 체인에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이것이 이제 천연 고분자의 대표적인 예입니다. 그럼 이제 이걸 흉내내서 합성을 한 것들이 이제 나일론, 폴리에스터 같은 합성 섬유, 또 SBR, BR, 이 SBR은 주로 타이어에, 자동차 타이어에 들어가는데 이런 합성 고무, 또 이제 플라스틱, 지금 폴리에틸렌, 폴리스티렌, PVC 이런 플라스틱 재료가 있습니다. 옛날에는 창틀을 다 나무를 썼지만 지금은 이제 아파트의 창틀은 PVC 창틀을 씁니다. 나무를, 목재를 대체하는 게 플라스틱입니다. 이렇게 합성 고분자를 합성하다 보니까 합성 기술이 자꾸 발전을 해서 천연에는 없는 재료가 이제 나오기 시작합니다. 이게 고분자 신소재입니다. 보통 고분자는 전기를 안 통하는데 전기를 통하는 고분자도 나오고, 또 보통 고분자는 열에 약한데 300도 이상에 견디는 고분자도 나오고, 이런 것들을 고분자 신소재라고 합니다. 여긴 이제 고성능 기능성 고분자 이렇게 두 개로 나눌 수 있는데, 고성능 고분자라는 거는 이제 고분자가 금속같이 강하게 강도가 좋은 그런 고분자입니다. 이 고탄성 섬유, 소위 케블라 섬유라든지 벡트라 섬유, 또 이제 우리나라에서는 코롱에서 듀폰에서 생산하는 케블라 섬유하고 비슷한 고탄성 섬유를 만들면서 이제 헤라클레스 같이 강하다 해가지고 헤라클론이라고 상표를 붙였습니다. 이 섬유들은 대개 알루미늄 정도의 탄성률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 에폭시 수지라고 하는 고분자하고 탄소 섬유를 결합을 해서 복합재를 만들면 강철하고 같은 강도와 탄성률을 나타내는 그런 FRP라고 하는 이 복합체가 나옵니다. 이제 이게 강철하고 같은 강도를 가지면서도 무게는 5분의 1밖에 안 되기 때문에 이제 항공산업의 소재로 지금 많이 활용되고 있고, 우리 주위에서도 옛날엔 골프채를 셰프트를 쇠로 만들었지만 지금은 골프채, 낚싯대 이런 것들이 다 이런 탄소 섬유 복합체로 만들고 있습니다. 이제 가벼운 성질이 있기 때문에 강도는 강철하고 같고, 이제 이런 그 강도가 좋은 고분자는 아니지만 특별한 기능을 가진 고분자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고분자 분리막이 있는데, 가령 우리 공기 중에 질소가 78%고 이제 산소가 21%가 있는데, 이 실리콘 고분자를 polysiloxane이라고 하는 고분자 막을 공기를 통과시키면 이 막이 산소를 선택적으로 통과시켜 줍니다. 그래서 산소 농도를 60%, 70% 이렇게 농축을 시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의료용에 쓰이기도 하고, 또 이제 액체 혼합물, 가령 물하고 알코올이 섞여 있는 저농도 알코올 용액이 있다 그러면 어떤 고분자막은 이 중에서 물만 통과시켜주는 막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 막을 통과시켜주면 알코올 농도가 90%, 100% 이렇게 농축이 될 수 있습니다. 또 이 고체 분리하는 우리 집에서 쓰는 정수기에 들어가는 고분자 분리막은 수돗물에 있는 이제 부유물이라든지 박테리아라든지 이런 거는 걸러내고 물만 통과시켜서 우리가 음용수로 쓸 수 있게 하는 그런 이제 분리를 전문 잘 하는 이런 막이 있습니다. 또 이와는 반대로 분리를 투과를 못 시켜서 차단을 하는 고분자가 있습니다. 가령 산소 차단성 고분자는 특히 식품 포장용 용기나 포장 재료로 쓰이는데요. 가령 소세지를 포장하는 그 필름을 보면 산소가 투과되는 걸 막아가지고 오랫동안 산화되지 않고 보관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 가령 사이다 같은 이런 탄산음료 안에는 CO2가 있는데 이거를 이제 담고 있는 PET 병이라고 그러죠. 우리 페트병이라고. 이 병이 만약 CO2를 차단을 안 시키고 자꾸 통과시키면 슈퍼마켓에서 있는 동안에 다 김 빠진 사이다가 돼버리겠죠. 이제 지금은 우리가 맥주 캔을 금속을 안 쓰고 플라스틱으로 맥주에 있는 CO2를 차단하는 플라스틱 캔을 지금 개발하고 있습니다. 또 대부분의 요새 자동차는 경량화 시켜야 되기 때문에 휘발유 탱크가 폴리에틸렌이라고 하는 그 고분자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만약 이 폴리에틸렌 휘발유 탱크가 가솔린이 조금씩 새어 나온다 그러면 우리 환경 문제가, 대기 환경 문제가 생기겠죠. 대기가 오염이 되겠죠. 그래서 이 휘발유 탱크도 가솔린을 차단하는 그런 성질을 가져야 됩니다.
이제 여기 흡수성 고분자, 물이나 오일을 흡수하는 고분자. 고분자 1g이 물을 한 100g 흡수를 합니다. 어디에 쓰이느냐? 기저귀에 쓰입니다. 우리 나라의 LG화학이 1년에 한 40만 톤 정도 생산을 하는데, 이제 아기가 오줌을 누면 그 기저귀에 있는 고분자 1g이 오줌을 한 100g 흡수를 해가지고 머금고 있어서 오줌이 새지 않도록 하는, 이제 이런 데 쓰이고 있습니다. 가령 바다 선박, 해양에서 선박 사고가 나서 오일 스필이 생겼다. 이럴 때 만약 이런 오일을 잘 흡수하는 고분자가 있으면 고분자를 뿌려서 걷어내면 되겠죠. 이제 지금 개발 중에 있습니다. 이제 이 외에도 전기 특성을 가졌다든지 또는 의료용에 쓰이는 고분자, 요것들은 따로 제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우선 전자산업에 어떤 고분자 재료가 쓰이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고분자는 천연적으로도 전기를 안 통합니다. 전기 절연성 고분자로 쓰이는데, 요새는 이제 그 발전소에서 송전하는 전압이 옛날보다 굉장히 올라가서 765kV로 보내기 때문에 여기 쓰이는 이제 절연성 고분자도 그 순도가 굉장히 높은 그런 재료를 이제 써야 됩니다. 또 아까 말씀드린 천연 고분자는 전기를 안 통하는데 전기를 통하는 고분자를 1980년도에 합성을 하셨어요. 그래서 이분들이 이제 2000년에 노벨상을 받았는데, 이제 이런 전기를 통하는 고분자도 이제 새로운 용도를 찾고 있습니다. 또 압전성 고분자는 압력을 가하면 전기가 생기는 고분자입니다. 스위치 같은 데 쓰이고 있고, 초전성 고분자는 열을 가하면 전기가 발생하는 고분자입니다. 광전도성 고분자는 빛을 쪼이면 빛을 쪼인 부분이 전기를 통합니다. 빛을 안 쪼인 부분은 전기를 안 통하고 이 복사기에 쓰이고 있는 고분자 재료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반도체의 핵심 재료인 소위 photoresist라고 하는 감광성 고분자, 또 전기를 보내서 빛을 내는 전기 발광 고분자, 이제 이런 것들이 있는데, 오늘은 우선 요 감광성 고분자에 대해서 우리 반도체가 전자산업의 핵심 소재이기 때문에 감광 photoresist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그 2019년에 우리가 일본하고 강제징용 문제 때문에 분쟁이 생겼을 때 일본이 반도체 스마트폰의 핵심 재료 3개의 수출을 금지시켰습니다.
여기 첫 번째 있는 미세회로용 photoresist라는 거하고 이게 감광성 고분자입니다. 두 번째 있는 투명 OLED 디스플레이용 불소계 폴리이미드. 이거는 지금 휴대폰에 들어가는 소재인데 이 두 가지가 고분자입니다. 세 번째 있는 반도체 제조용 etching gas는 이제 저분자 화합물인데 이 세 가지 품목 중에 두 가지가 고분자 재료로 되어 있습니다. 이 중에서 이제 photoresist를 한번 보면 여기 이제 이 그림에서 보시는 것 같이 이 반도체 제조 공정의 필수적인 재료입니다. 여기 있는 이 substrate라고 하는 것은 이제 실리콘 웨이퍼입니다. 그 위에 photoresist를 얇게 이렇게 코팅을 한 다음에 우리가 그 반도체 넣고자 하는 전자회로를 이제 마스크라고 하는데 놓고서 이 위에서 빛을 보내면 그 회로의 검은 부분은 빛이 안 가고 하얀 부분은 빛이 통과하겠죠. 그러면 이 photoresist의 특성은 빛을 받은 부분의 용해성이 바뀝니다. 안 받은 부분하고. 그러니까 빛을 받은 부분이 녹고 안 받은 부분은 안 녹게 되는 거는 이제 positive resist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보통 이 positive resist를 우리가 반도체 공정에서 쓰게 됩니다. 그러면 빛을 쪼인 다음에 그 etching 액으로 이제 알칼리 수용액인데 그걸로 녹여내면 이렇게 패인 부분이 패턴으로 남게 됩니다. 이제 negative resist는 빛을 받은 부분이 이제 반응이 일어나면서 용해가 되질 않아 가지고 빛을 안 받은 부분을 녹여내고 빛을 받은 부분이 이렇게 남아 있는 이제 이런 패턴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 반도체 이런 회로들이 이제 들어가는데 이 회로가 이제 얼마나 많은 게 들어가느냐, 단위 사이즈의 반도체 하는 것이 이제 반도체 용량을 결정을 합니다. 여기 있는 이 선폭이 아까 우리 photoresist에서 요 지금 etching이 된 부분 또는 요 남아있는 부분, 요것의 폭입니다. 그 폭을 얼마나 미세하게 할 수 있느냐. 이제 여기 보이는 요런 회로죠. 이 회로의 선폭인데 이 선폭이 1971년에는 10마이크론이었습니다. 10마이크론이라는 거는 1mm의 100분의 1이 됩니다. 1mm가 1000마이크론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0.01mm 정도로 가는 선을 이제 넣어서 그때 나온 반도체가 64킬로바이트, 이제 킬로바이트 정도 수준의 반도체를 만들었습니다. 근데 여기 보시면 84년에 한 13년 지난 다음에 이것이 1마이크론으로 10분의 1로 줄었습니다. 이 폭이. 그러다 보니까 그 전에 이 폭에 선 하나 있던 것이 이제는 회로가 10개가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가로로도 10배가 들어가고 세로로도 10배가 들어가니까 반도체 용량이 100배가 늘어난 거죠. 그러니까 가령 64K라면 6메가, 6.4메가가 되는 겁니다. 이것이 이제 2001년이 되면 또 한 17년 지난 다음에는 130 나노메타가 됩니다. 회로폭이. 그러면 130 나노메타는 한 8분의 1 마이크론 정도 됩니다. 그러면 이쪽으로 또 8배, 세로로 8배, 64배가 또 용량이 늘어나게 되고, 이래서 이제 기가바이트가 됩니다. 지금 2020년에는, 2016년에 이제 10나노메타가 됐어요. 이거는 이제 다시 1마이크론의 100분의 1로 줄였고요. 이제 10마이크론에 비하면 1000분의 1로 줄었습니다. 그러면 가로 세로 1000분의 1로 줄었으니까 100만 배가 용량이 늘어가서 기가바이트가 됩니다. 이제 앞으로 지금은 5나노메타까지 줄였고, 일본이 수출을 금지한 이 미세회로용 photoresist는 2나노메타, 지금 5나노메타로까지 줄었는데 2나노메타급 photoresist입니다. 일본이 전 세계 90%를 생산을 하고 있었는데 이거를 이제 끊으니까 우리가 이 앞으로 차세대 반도체를 제조하는데 핵심 재료를 일본에서 수입하다가 끊긴 셈이죠. 그래서 과거 2년 동안에 국내에서 개발을 해가지고 이제 국산화가 되었습니다. 이 두 번째 있는 투명 OLED 디스플레이용 불소계 폴리이미드, 이거는 이제 요새 여러분 많이 보시는 그 플립형 접는 휴대폰에 들어가는 디스플레이. 이 금속으로 돼 있으면 접을 수가 없겠죠, 디스플레이가. 그러니까 고분자 막이 들어가서 이제 이 OLED랑 유기 발광체인데, 유기 발광체 속에 수분이나 산소가 들어가면 이제 발광 특성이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수분과 산소 투과를 막고, 또 이 발광체 제조 공정이 200도 이상의 고온 공정이기 때문에 고온에 견디는 폴리이미드를 써야 되는데 폴리이미드 투명성이 좀 떨어지기 때문에 불소계 폴리이미드를 써야 됩니다. 이것도 일본이 90%를, 전 세계 90%를 생산하고 있었는데 이것도 수입 금지시켜서 과거 2년 동안에 우리나라에서 국산화에 성공을 했습니다. 이제 여기 보여드리는 이 동영상은 이제 경희대학에서 제 제자가 개발한 이제 OLED polyimide flexible display 하나입니다. 이제 이렇게 flexible 하게 되면 rollable TV에도 들어갈 수가 있고 이제 플립형 휴대폰에도 들어갈 수가 있는데, 또 여기는 이제 이렇게 가위로 이거를 자르는 것까지 이제 보여주게 됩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이제 디지털 newspaper라고 그래서 이렇게 flexible한 디스플레이 가지고 우리 정보를 교환하는 그런 이제 시대가 올 것입니다. 다음은 이제 의료용에 어떤 것들이 쓰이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는 이 인공 심장 이 사진은 미국의 신카디아라는 회사에서 제조하는 인공심장입니다. 인공심장은 영구적으로 쓰지는 못하고 심장병이 있는 사람이 다른 사람 심장을 이식 받을 때까지 임시로 쓰는 인공심장입니다. 이 1982년에 유타 대학에서 처음으로 살아 인체 시술을 했었는데 그분은 112일 동안 이거를 썼어요. 이 재료가 대부분 고분자 재료로 되어 있습니다. 신카디아에서 2013년 기준으로 1250 환자한테 이거를 시술을 했다고 되어 있고, 최장 기간은 600일까지 견딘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인공 허파라는 건 사실은 몸에 허파를 이식하는 건 아니고 허파 질환이 있는 분들이 허파 수술을 받을 때 그동안 피에 산소를 공급하기 위해서 피를 바깥으로 뽑아내서 여기 이제 이렇게 보이는 가운데 구멍이 있는 실입니다. Hollow fiber membrane이라고 하는데 이제 한자로는 중공사막이라고 합니다. 가운데 구멍이 있는 이런 실을 만들어서 이 실의 그 벽을 보면 이렇게 기공들이 이제 있는데, 이 피는 바깥으로 보내고 요 구멍 안으로 산소를 보내서 산소가 이 기공을 통해서 피 속으로 들어가고, 요 고분자 소재는 소수성이기 때문에 물을 싫어하기 때문에 피는 이 구멍으로 빠져나오지 못하고 피 속에 있는 탄산가스는 이렇게 빠져나오고 또 이 안에 있는 산소는 피 속으로 이렇게 들어가서 피에 산소를 공급하는 허파 수술 중에 허파 역할을 하는 인공허파입니다. 인공신장도 비슷한데요. 인공신장, 신장 질환이 있는 분이 일주일에 하루 동안 이제 하루나 이틀 신장센터에 가서 피 속에 있는 노폐물을 이제 이렇게 hollow fiber 같이 생긴 이런 물질 안에 이제 피는 바깥으로 보내고 이제 확산제는 안에 보내서 피 속에 있는 노폐물이 빠져나오도록 하는. 물론 인공신장에 쓰이는 이 membrane에는 이런 기공은 없습니다. 기공이 없이 쓰이고 있는데 이제 cellulose acetate나 PMMA나 또는 polysulfone membrane 같은 것들이 쓰입니다. 이 외에도 이제 인공 피부, 인공 혈관 이런 데도 쓰이고, 여기 보이시는 이 생분해성 수술용 봉합사, 옛날에는 이제 그 수술한 다음에 봉합을 한 봉합사를 쓰고 나서 또 상처가 아물고 나면 재수술해서 이 봉합사를 다시 제거를 했었는데, 지금은 고분자 중에 polyglycolide라고 하는 고분자는 몸속에서 효소에 의해서 분해가 돼가지고 몸에 흡수가 되고 그 흡수된 물질이 인체에 해롭질 않습니다. FDA에서 승인을 받은 그런 소재가 됩니다. 그래서 이 수술용 봉합사로 하면은 실을 뽑을 필요 없이 그냥 놔둬도 없어집니다. 예, 우리나라 삼양사에서 전 세계 수술용 봉합 원사의 60%를 생산하고 있습니다. 이와 유사하게 이제 생분해성 뼈 지지판이라는 건 polylactide인데, 이제 뼈가 골절이 됐을 때 지금 금속으로 이제 뼈가 아무는 동안 지지를 하고 있다가 뼈가 다 완치가 되면 다시 수술해서 금속 지지판을 빼야 되는데, 이것도 이 뼈가 굳는 동안에 저절로 플라스틱이 분해돼서 없어져서 몸에 흡수되는 이런 재료를 얘기를 합니다. 이제 약물 전달 시스템은 조금 이따가 말씀드리겠고, 우리 컨택 렌즈나 이제 백내장 수술할 때 천연 수정체가 혼탁해지면 인공 수정체로 들어가는 것도 이제 고분자입니다.
그럼 약물 전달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고분자 중에 여기 까맣게 보이는 소수성 성질을 가지는 고분자와 이제 빨갛게 보이는 물을 좋아하는 고분자 두 개를 이렇게 엮어서 이 block copolymer라고 하는데, 이것을 물에 집어넣으면 이 물을 싫어하는 까만 부분들은 가운데 이렇게 몰려 있고, 물을 좋아하는 polyethylene oxide가 날개같이 이렇게 펼쳐지면서 물속에 흘러다닙니다. 근데 상온에서는 이 고분자가 이렇게 있다가 37도 체온이 되면 엉겨서 젤이 돼요. 그러니까 우리 항암제로 쓰는 약제들이 되게 소수성이기 때문에 이 안에 항암제를 넣으면 항암제가 요 까만 부분 안에 들어가 있다가 이걸 상온에서 주사를 해서 몸에 집어넣으면 이렇게 젤리같이 이제 굳어집니다. 그러면서 서서히 이 가운데 polylactide가 분해가 되면서 약물이 방출되는 이제 이런 약물 전달 시스템에 쓰이기도 합니다. 또 가령 여기 있는 이것도 이제 생분해성 polylactide라고 하는 고분자인데, 이 가령 뼈가 부러졌다 하면은 여기에 이렇게 기공이 있는 polylactide 거푸집을 여기다 놓고 여기에 뼈세포를 이식을 합니다. 그럼 뼈세포가 자라는 동안 이 고분자는 분해돼서 없어지는, 또 이런 귀 같은 형태로 이 polylactide를 이제 거푸집을 만드는 다음에 여기에 조직을 세포를 이식을 하면 이제 귀 같은 형태의 조직이 생기면서 고분자는 없어지는 이제 이런 곳에도 쓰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여러 가지 첨단 기술 개발에 이제 새로운 고분자 재료가 개발이 되고 이 재료들이 핵심 재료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강의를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